따라따라라라라따라라라라따라따라따라따. 가만히 있으십시오. 가만히 있으십시오. 이게 이럴 때 박수 아무 데나 치게 아닙니다. 내 요새 문제였습니다. 내 요, 요새 외신이 올라가서 요 외신하게 대단히 재밌습니다. 서로 연락도 잘 되고 감정 교류도 잘 되고, 내 그래서 요새 외신이 올라가서 소금제라는 여자 끝내 혼내냈습니다. 이 외신이 올라가면 앵무새 아닙니다. 이름을 싹 바꿨습니다. 불나비. 꼬지만 보면 그저 불이 콱콱 붙는 불나비. 우리 오늘 연애공원에서 만나기로 약속했단 말입니다. 우리 둘이 만나는데 아무 있습니다. 내 여짝으로 딱 여자 올 때 탁 서서 모르는 체하고 사랑 사랑 내 사랑 그대 모습 꽃인가 이러고 여자 여기서 오다가 수줍게 꽃보다 더 예쁜 내 사랑이야. 그 다음에 탁 박수치 아이친도 이거 탁 마주 보면서 단오명절 이래다가 둘이 아니다. 이게 여자 하나 올리자면 빈손이 아니 됩니다. 하다못해 광채수 하나 싸워야 되지 뭐. 기다립소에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이 나그네 어딜 가는가 어딜 가는가? 아이고, 여길 이제 쫑도로 달아간 저 앵무새 저게 내 나그네구만. 내가 오늘 어째 이렇게 입고 나왔는지 알만함도 여러분들 다 월시를 잘 압지. 이 월시란 게 좋다면 좋고 나쁘다면 나쁘단 말이구만. 예? 좋은 거는 뭔지 암도. 아, 저번에 우리 연변에 이거 홍수 쟀을 때 그저 뭐 밑에 착 이 사실 올리니까 고향에 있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외지에 외국에 있는 분들이 그저 몸은 못 가지만 마음만은 보낸다면서 후원금 팍팍 보내주는 분들, 그 다음에 우리 자원봉사자들 모여가서 그 재해지역에 가서 이거 복구에 힘쓰시는 분들 얼마나 대단합니다. 이게 외신의 위력이란 말이구만. 그런데 나쁜 점이 뭐인지 암도. 저 우리 나그네처럼 저 앵무새처럼 우추부리한 생각 가진 나그네들이 요 외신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면 요 고분 여자들 올리겠는가 해서 예 요래가지고 저 나그네 불나비래가지고 자기 뭐 소금제랑 여자를 예 오늘 올려가지고 요 연애 공원에서 만난다 생각했습니다. 글쎄 어, 내 이 혈압이 쫙 올라가서 그래서 내 요렇게 암에 분자착하고 나왔는데 기다립어. <laughs> 어떻습니다. 요래 암에 비슷함도? 그래 박수 세게 쳐야 되지 무슨. 아이고 감사하구만. <laughs> 내 열애구설이에 뒤에서 요렇게 딱 시찰을 하다가 당자에서 그저 탁 붙잡아서 눈통 팔백만 개 땅땅 쳐놓고 요런 거는 이잼도 이런 새싹이 살아나지 못하게 해서 그냥 제자를 죽여버려야 된단 말이야. 아이고 오는구나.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따라따. 아야, 이 무슨 암의 환자이냐?
<laughs>
아메, 아메.
아이고, 어째 그러냐.
아야, 이 아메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요. 아메, 아메, 이게 내 새벽부터 맡아놓은 자리인데 이게.
그래는 젊은이는 이게 무슨 버스 아인간에 자리표 찼어?
아니,
야, 자리표 있어?
내, 내, 내 뭐 공원에 뭐 자리표, 자리표 없지 무슨.
이게 있어?
아, 저기 무슨 오겠는데 에라 모르겠다. 야, 무슨 비비 안 짜 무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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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려냐, 어째려냐.
아, 같이 앉아서 혼자 계신데 무슨.
에이그, 지금 젊은이들은, 에이그, 가간다라, 가간다. 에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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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그.
근데 아메, 그 이 치분 날에 뭐 따뜻한 구들이 앉아서 영감들 같이 화토치기나 할 게지 어쩌기 나왔습니다.
에이그, 이게 야, 쟤 모르고 하는 소리지.
예.
내 외신에서 야, 쟤처럼 이렇게 영보직게 생긴 남편 만나자고 오늘 여기 나왔다.
뭐 남자를 만나자고.
<laughs> 그러지 않고.
<laughs> 아메, 그 냄새 다 시집비함도
이 말하는 거 봐, 이 말하는 거, 이 말하는 거.
어째래 뭐 어째래.
어? 내 그저 요 앞니빨이랑 싹 빠져서 그렇지. 아직도 요솔루솔은 생생하다, 생생해. <laughs>
야, 이 아메와 누게 끌구나.
에이구, 에이구, 에이구.
어, 아, 저기 온다, 저기 온다, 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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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쟤.
사랑 사랑 내 사랑 그대 모습 꽃인가.
깜빡하다 예쁜 내 사랑이야.
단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게 무슨 얘기? 그 외신에 올라가면 어떤 여자들 사진 아예 받고 꽃이랑 해바라기랑 달아나서 누기 누기지 모른다 이게. 아, 저 안에 저게 저 소금쟁가. 사랑 사랑 내 사랑 그대 모습 꽃인가.
깜빡하다 어여쁜 내 사랑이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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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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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그러냐.
아메 소금잼도.
아이고, 내 사검자 옳지 뭐. 어째 나를 붙잡자고?
아이 아이 야 아메 야 야 어째 이게
아이고, 붙잡자. 아이고, 붙잡아라. 아이고, 붙잡아라.
어, 아, 안녕하십니까.
아메 아메 어 누구요?
예, 저 불나비쌤 맞습니까?
야,
아, 제 소금제입니다.
아, 제 소금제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소 반갑소.
예, 반갑습니다. 예, 아,
야 아메.
아이고, 깜짝이야. 어째 소리 자꾸 치냐 이래.
아, 이거 소금제 한다면 소금제하고 뭐 힘들게.
내 사검자 얽히서 얽히뭐. 내 저 하늘에 말소금제래 그렇지 뭐.
아, 갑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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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소.
에그 갈게. 놀아 놀아.
아, 그 아메 그 아침부터 놀랬지 그 정말 그 아메. <laughs> 에, 모르는 아메요.
예, 예, 예,
<laughs> 야, 아, 여기 앉을까? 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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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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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야, 어째 이래입니까?
아, 야, 여기 돌짝이 있어. 돌짝이 돌짝이 있어.
아, 조심하셔.
야, 아, 여기 앉어.
예, 예,
야, 앉아가지고, 어, 아, 정말 제 뭐 미국 간다며?
예. 예, 어, 나 미국 꼭 가야 됩니다. 그래, 영어로 배우자고 선생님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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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내 영업이, 아, <laughs> 아, 그, 영어 어디까지 배웠어?
예, 선생님 영어 잘한다며 그런가? 나 영어란 거 학교 다닐 때 에이비씨디밖에 모른다.
아, 차라리 잘 됐어. 야, 아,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야, 영어 니들이 모르는 게 이 알뚱말뚱한 것보다 배워주기 낫단 말이야.
예? 차라리 잘 됐다. 예.
야, 아, 그러니까 저는 영어 모르지, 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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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 따라 하면 돼요. 내 따라야, 어, 호텔 커피.
호텔 컵, 이 조선 말이 아닐까?
아이, 그게 야, 제 영어 몰라 그렇지. 그게 야, 조선말인 게 아니라 영어야, 영어야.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소리랑 내보내고, 야, 호텔 커피.
호텔 커피.
소, 손 이래고.
Some always treated English. In the morning, the man with the girl at the park.
와, 할머니 영어 잘한다. 할머니 어떻게 잘하네? 어머, 선생님 빨리 해보쇼. 아, 선생님 빨리 대화해보쇼.
아이, 소금제, 소금제, 우리 저기 가야 돼.
할머니 뭐이라는가 빨리 보쇼. 아, 빨리, 아, 빨리 뭐이라는가 보쇼, 빨리.
저기, 아메, 이제 말 한 번 더 해보겠어, 보겠어.
야, 그 다시마개설이 잘 됐어 좀.
어, 예.
Some always treated English. In the morning, the man with the girl at the park.
뭐이란가?
아이, 아이, 그, 이 영어란 거는 야, 차근차근 조리 있게 물어봐야 된단 말이야.
예, 예.
야, 저 기다려가지고, 야.
아, 예, 예. 예, 예, 예.
아메, 그, 마지막 말을 한 번 더 해보겠어, 보겠어.
야, 잘 됐어, 야, 잘 됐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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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In the morning, the man with the girl at the park.
아, 가만, 가만, 뭐, 뭐. 아, 네, 위, 파, 아, 아.
응.
<laughs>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모디비 맹게 맛이 없다.
예.
외수로 팔테라.
<laughs> 할머니, 정말인가? 모두비 냉게 맛이었고 왜서는 팍 채야 맛있을까?
에이구, 에이구, 무슨 그런 말이겠어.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야, 잘 듣어. 영어로, 응? 한나도 모르는 저런 남자들이 쟤처럼 이렇게 순진한 색깔 홀린단 말이야, 홀린단 말이야.
아이, 소금제, 소금제, 우리 저쪽 가게, 저쪽 가게, 저쪽
이거, 이거.
예?
가게.
아이, 내 제가 아직 할 말이 많은데.
예.
아메, 그건 없어.
이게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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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그러냐?
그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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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정말 제가 미국 가겠어, 안 가겠어?
어, 나 미국 꼭 가야 된다.
얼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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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어, 할머니, 나
얼레, 얼레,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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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제가 할 말이.
미국 꼭 가야 된다. 어, 선생님, 나 미국 꼭 가야 된다.
얼레. 아메, 아메, 자꾸 이리 애를 맡긴다. 갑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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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소.
아이, 내 가기는 가겠는데 글쎄, 저 딱 여기 앉아서 공작한다면 내 갈게.
아, 우리 여기서 딱 앉아 공작하면 아메 간다 말이지.
그러면 내 갈게.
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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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메 갑소, 아메 갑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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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가, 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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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갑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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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소.
에휴, 미버다 하는 게, 강 놀아라, 강 놀아라, 강 놀아라.
아, 그 아메 정말 애 딱 매디 아메 정말 야, 저 별난 아메 다 봤다 이거. 야, 아메,
아니, 없다.
아메 없다.
아, 예.
아, 정말 제 땅 미국까지냐?
예, 나 미국 꼭 가야 된다.
그니까 보자, 내 미국이야 제자들이 영만 쓰고 미국에 워싱턴하고 뉴욕 간에 울라지 버스도 가고 있어. 거기. 야.
뭐.
<laughs> 울라지버스터 어디 미국하고 뉴욕 사이에 있냐? 여 흔친 거는 셔려내지. <laughs>
아메. 야, 어찌 아메는 아직도 아이 같습니다, 예.
에너지. <laughs> 내 가다가 허리 아파기는 다 간다.
뭔데 값어, 예. 아,
에이그, 에이그.
야, 그 정말 아메 따 에레 맡긴다, 야, 정말.
에이.
뭔데 값어, 뭔데, 뭔데.
강, 강 너라라 간다, 간다, 간다.
아, 아, 원래 일세 보태놔야 된다, 그 아메 정말.
아, 에이그, 에이그.
이게 아메 없으면, <coughs> 그, 소금제,
예.
그, 제, 나를 어떻게 생각하오?
<laughs> 아이, 나는 선생님, 선생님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이, 그저 이 선생밖에 아니 된단 말이요.
예?
아이, 제같이 이렇게 곱게 생긴 여자들이 내같이 이렇게 멋있게 생긴 남자들 보면 막 속에서 꾸무득질하게 무섭게 감자 쫙 따가운 게 올라오면서 막 이렇게 안기고 싶은 생각이 없어, 이렇게.
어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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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랄까, 선생님.
어제
오야, 아이, 선생님도 집에 이쁜 사모님이 계시겠는데 어째 이래입니까?
무슨 사모님이 그거 완전 변백이요.
예? 예? 뱀배기?
무식이 내 뱀백이라고?
거기다가 요새 부위까지 와서 <laughs> 아니
보이 왔다고?
무식이 내 부이 왔다고?
몰라, 요새 사나흘간에 제재기 나겠지 무슨.
재재기?
예, 제재기 나야 돼.
앵무새!
야, 이게 아야, 이 하면 어떻게 내 이름 아니 이거?
내 어떻게 네 이름 아는가?
어, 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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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여보, 아이고야 여보, 아이, 아이, 마, 말라자, 말라자, 말, 말라자, 아이야, 어째 말라자, 아이야, 말라자,
니 잘 봐라, 어? 어. <laughs> 무식이, 어? 무식이 어찐다고? 어? 무식이 어찐다고? 아까 나를 보고 뱀백이라고? 야! 어? 무식이 내 부 맞았다고? 야! 어? 무식이 내 요즘에 에이에이 하면 재재기 난다고?
아, 아이야, 말라던데, 아이,
야! 어? 어찌래 오늘 운터? 시끄러.
야, 소금제 빠이빠이야, 빠이빠이.
예, 빠이빠이.
아이, 이 상황에서 아직도 소금제 빠이빠이야?
아이.
어? 내 제가 말했지, 야?
예.
저는 남자들한테 잘 올릴 팔자라고. 이보, 무슨 외신에서 남자를 칠해서 영어를 배우겠다고? 야?
아이, 난 정말 일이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이보, 이보, 행배 있어?
예.
야? 좀 정규적인 학원에 가서 좀 배우란 말이야.
예.
빨리 가!
어, 예. 오야, 난 어찌, 예.
아유, 에구, 어가는 펀펀하게 생겼더만 지금도 지금 저런 아들이 있어.
<laughs>
아이고, 좀, 너는 오늘 죽었다. 어디 갔지? <laughs> 어, 어때?
<laughs> 반짝반짝 반딧불.
<laughs> 그래, 어, 반짝반짝하는 노래하고 그저 지나가자는 게지.
아이, 인마 잘못했습니다. 죽을 죄를 죄습니다.
확실히 잘못했지?
죽을 죄를 죄습니다.
<laughs> 이제 다시 한번 이러면 어찌겠는가 똑바로 말해라 말이지, 내 말이.
예, 사상개조로 잘하고 사람질을 하겠습니다.
어,
예.
진짜지?
예.
바로 앉아서 말하셔.
예.
내 저마이 잼도 예. 집에다 조강지처 두고 이렇게 나와서 허물럭적거리는 남자들이 잘 되는 꼴을 못 봤단데.
예, 확실히 잘 되는 꼬라지 못 봤습니다.
네.
예.
얼씨구 말은 잘한다. 어? 그러면은 따라하셔.
예, 따라 하겠습니다. 예.
조강지처 항상 명기.
조강지처 항상 명기 좀 높게.
좀 높게. 아, 이건 따라하지 말고.
이거 따라하지 말고 따라하지 말란데.
따라하지 말란데. 어, 혈압이야. 자, 집 따라오셔.
자, 집 따라가.
집에 가서 오늘 보자.
집에 가서 보자.
죽었다 오늘.
나무 바빠 죽겠는데 박수 무슨 박수.